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차근차근 계산하면 되겠죠. 자, 일 번 분배 먼저 해야 되는 거니까 q 마이너스 p 마이너스 p 플러스 q, 즉 마이너스 이 피 플러스 이 큐 형태가 되니까 옳은 거죠. 자, 이 번 다 더하기이기 때문에 가로는 의미가 없이 바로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되겠네요. 따라서 이 에이 플러스 삼 비가 됩니다. 맞는 거죠. 삼 번 자, 분배하면 되죠. 그러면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y 동류항끼리 계산하기 위해 통분도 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삼 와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그러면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사 와이가 됩니다. 맞네요. 자, 사 번 통분하면 되겠죠. 따라서 여기 분모가 일이니까 오로 통분하면 오분의 오에이, 이 마이너스는 분배가 되게 됩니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비가 되죠. 따라서 오분의 사 에이 마이너스 이비가 됩니다. 틀렸네요. 다음 오 번 통분하면 되죠. 육으로 통분하면 여기는 삼을 곱하고 여기는 이를 곱하게 됩니다. 그래서 삼 x 플러스 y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y 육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동류항 계산하면 육분의 오 엑스 플러스 y가 되죠. 맞죠? 옳지 않은 건 사 번이네요. 어떤 다항식에서 다음 식을 빼야 할 것을 잘못하여 더하였더니 다음 식이 되었다. 이때 바르게 계산한 식은, 자, 우리 어떤 다항식을 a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a에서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일을 빼야 했는데 잘못해서 어땠다고요? 더했다고 그랬죠.
이 더했더니 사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칠이 되었다. 즉 얘가 바른 식이고 이게 잘못된 식이죠. 그럼 잘못된 식에서 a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칠 넘어갈 거니까 부호 반대로 형태가 되죠. 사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이. 동류항 계산해서 정리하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 이제 a를 구했으니까 구한 a를 바른 식에 대입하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 분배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이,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일 엑스 마이너스 십일 형태가 되네요. 따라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주어진 등식에서 네모에 알맞는 식은? 당황할 거 없어요. 최대한 얘를 간단히 하시면 됩니다. 분배, 동류항 계산, 분배, 동류항 계산 형태가 되죠. 따라서 분배하면 되죠. 오 엑스 마이너스 소괄호가 없어지니까 대괄호가 중괄호가 되고 중괄호는 소괄호가 되고 마이너스 네모가 되죠. 여러분들이 어려워지는 이유가 식을 자꾸 안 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 다시 이 마이너스가 분배가 되면 되죠. 가로가 없어지니까 중괄호가 소괄호가 되고 차근차근 하다 보면 다 풀립니다. 이제 동류항이 있기 때문에 동류항을 계산합니다. y끼리 하면 칠 와이, x끼리 하면 플러스 삼, x 플러스 네모. 다시 마이너스를 분배해야겠죠. 동류항 계산.
이제 다 왔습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네모는 팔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이항, 마이너스 네모는 육 엑스 플러스 사 와이, 양변을 마이너스로 곱하면 네모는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가 되죠. 따라서 답은 일 번입니다. 다음 등식이 주어졌을 때 상수 a, b, c에 대하여 주어진 식의 값은, 자, 정리하면 되겠죠. 먼저 양변을 이 엑스로 곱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팔 엑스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비엑스는 이 엑스를 곱했으니까 이 씨 엑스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꼴이 되죠. 이때 동류항끼리 계수를 비교하면 됩니다. 엑스 세제곱끼리 보면 이때 계수만 팔은 이 씨가 되면 같아지죠. 따라서 씨는 사, a는 육이면 되고요. 마이너스 b가 이가 되는 거니까 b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다 했죠. 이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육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사이므로 팔이 됩니다. 답은 오 번입니다. 다음 조건이 주어졌을 때 주어진 식의 값은, 자, 먼저 x, y, z를 식에 대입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최대한 간단히 한 다음에 대입하는 것이 실수를 줄이는 길이죠. 자, 따라서 분배가 되는 거니까 약분을 하면 z만 남아서 z분의 이 더하기 와이제트가 없어져서 x분의 삼 마이너스 zx가 없어지니까 y분의 오가 되죠. 이제 여기에 대입을 하면 z가 마이너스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이 더하기 x는 삼이니까 삼분의 삼, y는 일이니까 일분의 오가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오가 되므로 마이너스 오이네요. 답은 오 번입니다.
다음 주어진 식을 계산했을 때 x의 계수는, 자, 계산할 부분을 찾으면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을 먼저 계산해야 되죠. 이 나누기가 또 분배가 될 거고요. 따라서 삼, x는 한 개 없어지고 여긴 이가 남고 x 없어지겠네. 따라서 남는 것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가 되고요. 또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를 바꿔서 플러스 칠 와이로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약분하면 여기 이 와이 없어지고 약분하면 삼 와이 한 개 남고, 그럼 이제 플러스 바뀐 거니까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가 되죠. 동류항 계산하면 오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문제가 물어본 건 x의 계수입니다. x의 계수는 오죠. 답은 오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높이가 삼분의 이 엑스인 직각삼각형을 두 개의 삼각형 에이비로 나눴더니 두 삼각형 에이비의 넓이가 각각 사 엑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였다. 이때 처음 직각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는? 자, 우리가 구할 건 밑변의 길이입니다. 밑변의 길이를 네모라고 합시다. 자, 그럼 삼각형 넓이는 네모 곱하기 높이 삼분의 이 엑스 곱하기 이분의 일일 건데, 이건 결국 에이비의 넓이를 합한 거랑 같죠. 따라서 사 엑스 더하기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꼴입니다. 이제 최대한 간단히 좀 하면 네모 곱하기 삼분의 일 엑스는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가 되죠. 다시 네모는 양변의 삼분의 x를 역수하면 되니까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를 x분의 삼으로 곱하면 되죠. 네모는 분배하면 되는 거니까 하나 남고 없어지고, 따라서 이 또 삼이 분배되죠. 삼이 육 엑스, 삼 일은 삼 형태가 되죠. 따라서 처음 직사각형의 밑변의 길이는 육 엑스 플러스 삼, 답은 사 번이 됩니다. 다음 조건이 주어졌을 때 주어진 식을 만족시키는 다항식 C는, 자, 그럼 A부터 우선 정리합시다.
분배하면 되는 거니까 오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 동류항 계산하면 칠 엑스 제곱 플러스 x. 자, 이번엔 b. b는 분배하면 되죠. 차근차근 하면 돼요. 삼 엑스 마이너스 중괄호가 소괄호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동류항 계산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다시 분배가 돼야 되죠. 삼 엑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동류항 계산 팔 엑스 마이너스 x제곱입니다. 이제 구한 a, b를 이 식에 대입하면 되겠죠. 그러면 칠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 가로 열고 팔 엑스 마이너스 x제곱, 제발 집어넣을 때 가로를 좀 쓰세요. 자, 이제 분배 다시 하면 분배돼야죠. 칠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 팔에 이십사 x 플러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씨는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칠 엑스 플러스 십. 자, 이쪽 부분에 동류항이 있죠. 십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삼 엑스 플러스 이씨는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칠 엑스 플러스 십. 자, 이제 이항하면 되겠네. 이 씨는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다음 넘어가면 플러스 이십삼이고 마이너스 십칠과 계산하면 우선 부호는 플러스 이십삼 빼기 십칠이니까 육 플러스 십이 되죠. 우린 c를 구할 거니까 모든 항을 이로 나누면 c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오가 됩니다. 따라서 삼 번이네요. 다음 네모에 알맞는 수를 구하시오. 자, 우선 정리해야겠죠. 분배를 먼저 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칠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을 하고 싶은데 분모가 다 다르죠. 통분. 따라서 분모를 육으로 통분을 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사 x제곱 마이너스 육분의 칠, 삼, 이십일 x제곱, 다음은 또 육으로 마이너스 육분의 삼 x 마이너스 육분의 이 x, 다음은 사로. 자, 이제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이십오 x제곱 마이너스 육분의 오 x 플 마이너스네요. 사분의 일. 자, 이제 우리가 구할 것을 계수 비교하면 x제곱의 계수는 맞고요. 사분의 일 맞죠. 따라서 네모는 육분의 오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다음을 계산하시오. 정리하면 되겠죠. N 세제곱 마이너스 n제곱 곱하기 삼분의 n이니까 n분의 삼. 얘는 분배하면 마이너스 삼 n 세제곱 플러스 삼 엔. 자, 여기를 또 분배하면 되겠죠. 따라서 삼 엔 제곱 마이너스 삼 엔 마이너스 삼 엔 세제곱 플러스 삼 엔이 됩니다. 이때 동류항은 사라지죠. 따라서 삼 엔 제곱 마이너스 삼 엔 세제곱이 되네요. 자, 우리 보통 지수를 큰 것부터 앞에다 씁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삼 엔 세제곱 플러스 삼 엔 제곱이라 써도 야 합니다. 자, 그런데 그렇다고 이게 틀린 건 아니에요. 주어진 식에 다항식 a를 더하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다음 주어진 식에서 다항식 b를 빼면 이 엑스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칠일 때 a 더하기 b를 계산하시오. 말 나온 그대로 하면 되죠. 첫 번째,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일에 어떤 다항식 a를 더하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인 거죠. 따라서 a는 이항하면 없어져 버리고 플러스 오가 되니까 칠 엑스 플러스 일이 되니까 없어지겠네요. a는 칠 엑스입니다. 자, 두 번째, 이 엑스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육에서 다항식 b를 빼면 이 엑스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칠이 된다. 마이너스 b는 이항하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어, 플러스 육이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b는 사 엑스 플러스 일이 됩니다. 우리가 구할 식의 값 a 더하기 b는 칠 엑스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일, 가로는 의미가 없죠. 십일 엑스 플러스 일이 됩니다. 다음 조건이 주어졌을 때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시오. 먼저 이 부분 분배하면 되고요. 여긴 역수하면 되겠죠. 따라서 이 에이 제곱 b 마이너스 이 에이비 차근차근 하세요. 마이너스 육 에이 세제곱 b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제곱 b제곱 곱하기 사 에이비분의 삼. 계속하면 이 에이 제곱 b 마이너스 이 에이비 약분해야죠. 약분하면 이건 이가 남고 여긴 삼. 그리고 에이비는 없어지니까 이, 여기 하나, 이건 약분하니까 사, 사, 이 파니까 이네요. 이. 따라서 이제 이 삼을 분배하면 되는데 이 앞에 마이너스랑 같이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으로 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 삼은 구인데 분모가 있죠. 이분의 구 a제곱 b 플러스로 바뀌고 이 에이비, 아, 곱해야 되죠. 육 에이비. 자, 이제 동류항 계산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분의 사 에이제곱 b 마이너스 이분의 구 에이제곱 b, 이건 바로 계산할 수 있으니까 플러스 사 에이비 마이너스 이분의 오 에이제곱 b 플러스 사 에이비. 이제 여기에 에이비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 곱하기 에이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 곱하기 b는 일 플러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 약분하면 이, 마이너스 오, 이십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팔, 따라서 마이너스 십팔이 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요 이를 분배 안에서 분모를 안 써서 틀리는 친구들이 아주 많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가 각각 x, 십이인 직사각형의 넓이가 y일 때 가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 높이가 각각 사, 이 엑스, y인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x의 식으로 나타내시오. 자, 그러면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y라고 했으니까 y를 구할 수 있죠. Y는 가로 곱하기 세로 십이 엑스입니다. 즉 얘가 십이 엑스라는 말이 되는 거죠. 우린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고 싶은 겁니다. 자, 그러면 y는 이미 십이 엑스로 바꿨고요. 그러면 x만 문자가 남죠. 자, 겉넓이를 구하면 자, 밑넓이 이 엑스 곱하기 사가 위아래 두 개 있죠. 더하기 옆넓이는 전개도 했을 때 여러분 이거 안 까먹었으면 좋겠네요. 옆넓이는 하나의 큰 직사각형이다 그랬고요. 이때 이 가로의 길이는 밑면의 둘레와 같아 라고 했죠. 자, 따라서 가로 길이 이 엑스 더하기 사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사 밑면의 둘레 곱하기 높이죠. 자, 이제 전개하면 사, 사, 십육 엑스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팔 곱하기 십이 엑스 십육 엑스 플러스 분배 사십팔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십육, 구십육 엑스 사십팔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이십이, 백십이 엑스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자세한 풀이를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부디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열심히 영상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학생들은 분명 자신의 미래를 위해 열심히 준비하는 학생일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앞날에 조금이나마 기여를 했다는 자부심에 지금껏 선생님으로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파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해주세요.